잠시 자리에 짧게 끝내겠습니다. 6시에 우리 건조로의 공연이 있기 때문에 저 이제 요렇게 3시 공연이 끝났습니다. 이 공연을 정말 창작극 만들듯이 만들었던 그 연습 시간들이 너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서 뭐야 이게. 너무 소중했던 작품이에요. 너무 즐거웠고요. 우리 스태프들, 배우들한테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아, 주책 맞아, 말도 안 돼. 우리 루이사 역의 조정은 씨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꽉 채워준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저희 이제 캐스트가 다르지만 스태프분들 항상 원캐잖아요. 그분들 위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최고의 앙상블들과 이렇게 멋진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뮤지컬의 꿈을 함께 꾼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한 무대에 섰다는 게 가장 큰 의미였던 것 같고 너무 감사하고요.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많이 아쉬운데 다음에 또 멋진 공연으로 뵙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재웅이, 라몬,
감사합니다.
내 코 닦은 건데.
감사드리고요. <laughs> 예, 되게 진짜 누가 말 맞다나 반팔 입을 때 연습 시작해서 지금 다 이제 꽁꽁 싸맬 때 이렇게 끝을 맺게 되었어요. 그래서 은근히 되게 길게 같이 연습했고 같이 했는데 정말 모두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예, 진짜 스태프들, 지금 앙상블들 너무나 수고 많이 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예, 관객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로를 초연하면서 여러분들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블루스퀘어 극장, 불쾌 극장이라는 별명 그거 듣기 싫어요. 왜냐하면 저희들 뮤지컬 하는 입장이고 또 뮤지컬을 보시는 관객분들한테는 뮤지컬 전용 극장이라는 말은 전용 극장이 생긴다는 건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일이잖아요. 앞으로도 첫 술에 배부른 거 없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발전될 수 있는 블루스퀘어 좀 이쁘게 봐주시고요. 저희 조로도 처음에 공연을 올렸을 때 사람들이 되게 뭐라고 하더라고요. 욕도 많이 먹었고, 특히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뮤지컬에서 얼마큼 영향력을 끼치는지 모르겠지만 조승우는 그래 네 가슴을 요동치는 작품이 고작 조로 따위였냐, 지귀에 지가 빠진 바보라고 많은 제작자들이나 많은 관계자들이 욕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작품할 때는 항상 후회 없는 작품 선택합니다. 여러분들도 조금이라도 물론 문제는 있죠. 지루한 거 인정합니다. 너무 긴 거 인정해요. 하지만 다음에는 분명히 한 10분, 15분 줄어서 더 탄탄한 작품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 무게감 있는 쇼 뮤지컬에 뭘 바랍니까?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데이빗 스완한테 너무 고마웠고 데이빗 스완이 좀 너무 보고 싶고요. 여러분, 이제 공연이 한 번 남았는데 다음에 그 조로가 공연되더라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진짜 하나님 아버지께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이제 내일 러시아로 갑니다. 공부하러 가고요. 돌아올때는 러시아를 통째로 가지고 올 겁니다. 잠실 근처로요. 내일 인터넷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여러분, 무대에서 만납시다. 감사합니다.